곤니치와 일본인 유슈입니다. 자, 오늘은 어, 코카콜라 곰, 어, 어미곰 볼리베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팀 정글러가 초가스죠? 음, 초가스가 내 마음을 훔쳐갔어. 어, 오늘 점심은 소나님이 쏘나? 내 지갑을 훔쳐간 사람이 혹시 초가스님인가? 그건 아니겠죠? 아, 음파 뭔가요? 음파를, 아, 저렇게 음파 쏘는 사람 나 좋아해. 약간, 예. 약간 예술적 그 감각이 있으신 분들이야. 사랑해요. 야야야, 이거 각이다. 사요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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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요나라. 그렇지, 이거지. 이거거든. 내가 마무리할게. 어, 더블 킬. 잡았죠? 자, 드디어 북극곰의 사냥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잡았죠? 어. 잡았습니다. 자, 뒤로 넘길게요. 뒤로 넘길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뒤로 넘겼죠? 자, 너도 뒤로 넘길게요. 너도. 어, 그렇지. 이거거든, 이거. 어. 아, 너도 뒤로 넘길게. 하나, 둘, 셋, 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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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이거거든, 이거. <laughs> 이거거든. 아, 큐 맞춰서 니가 어쩔 건데. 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너, 너는 내가 상대해줄게. 일로 와봐. 무더기는 한번 떠보자, 야. 나 궁금해서 그래. 아, 깔끔하게 전멸로 피하면서 앞으로 가는 척 하면서 뒤로 가기. 야, 베인 일로와, 베인 일로와. 내가, 내가 베인 상대해줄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이거거든. 어. 이거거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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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잠깐, 레이저 뭐야, 레이저 뭐야, 레이저 뭐야. 깜짝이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난 안 죽어, 난 안 죽어, 어차피. 어. 그래서 이렇게, 어. 그래서, 딜량 좀 볼까요? 아, 야, 봐봐. 서포터인데 진짜 딜량 실화입니까, 이거? 어, 겁나 세고, 어, 겁나 코카콜라 맛있다.